대한제국 의병군 참모 중장으로서 이토 히로부비를 살해한 이유를 밝히고 싶소. 그 이유는 바로 대한의 공모명성황후를 시해한 죄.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킨 죄. 울산 을객과 정민을 약을 강제로 체결퇴한 죄 무고한 대한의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 죄 누가 죄입니까? 조선의 토지와 방산과 산림을 빼앗은 죄제일은의권 화폐를 강제로 사용퇴한 죄 부모를 핑계로 대한의 군대를 강제 무장퇴제시킨 죄, 교과서를 빼앗아 불태우고 교육을 방해한 죄. 누구 다 죄인인가? 국가다 죄인인가? 대한 재민일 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원한다면 세계에 뻔뻔 쓰던 거짓말을 터뜨리며 세계인을 농락한 죄, 현재. 태평무상자처럼 천황을 소리고반으로는 세계 사람들을 모두 속인 죄 동양의 평화를 철저히 파괴한 선인도의죄 때문이다 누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비고 안중근 비고 안중근은 사형에 처한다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. 조선의 국모 명성황후를 살해한 미우라는 무죄. 이토를 쏴죽인 나는 사형. 대체 일본법은 왜 이리 엉망이란 말입니까? 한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 조국을 위해 죽는 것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나 기꺼이 받아들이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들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. 우리 상과 우리의 진실을 세계에 알려주시